리더의 최선을 다한 희생적 마음, 영계가 그 진실을 보고 도와준다. 김원필 선생 설교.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몸이 아플 때 의사를 찾아갑니다. 그럴 때 의사 선생이 친절하게 위로하면서 진지하게 정말 잘해주면 여러분들은 안심하고 의사 선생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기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지도자는 그런 의사가 되기 위해서 환자가 도움을 청하는 마음, 나는 도움을 받고 싶은 마음에 상응하는 것 이상의 마음으로 그 사람을 걱정하고 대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한 그 사람은 자신의 생명 전부를 맡기고 살려주세요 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움을 받고 싶다, 나는 살고 싶다 하는 마음과 그리고 살려주려는 마음이 수수작용을 함으로써 비로소 산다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벌써 죽어가고 있다는 위기감을 느끼지 않는 환자를 치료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런 사람은 위기감을 느끼지 않기 때문에 낫기를 바라는 마음이 강하지 않습니다. 그런 자를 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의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합니까? 이런 환자에 대해서는 지금 이런 작은 병이라 해도 이게 만약 계속되면 치명적인 병이 된다면 당신은 살 수 없을 것입니다. 라고 가르치며 그 사람에게 나는 정말 조심해야 한다, 고쳐야 한다, 는 마음을 먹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고쳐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선생님이 예배에서 은혜를 베풀려고 했을 때 그 은혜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그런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선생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그 마음을 만들게 하고 은혜의 필요성을 이해시키고 그 기대를 만들고 나서 말씀을 주려고 하여 두 배, 세 배 이상 고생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계는 선생님이 고생하시는 것을 보다 못해 이 사람들에게 계시를 하여 너희들 그렇게 해서 안 된다.
회개해야 된다. 고 하는 식으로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예배드리기 전부터 준비하는데 우리가 은혜를 받는 발판을 마련하지 않는 한 이 은혜를 받을 수 없다고 하여 영계가 도와 예배 전에 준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선생님은 당신이 무리하더라도 우리에게 너희들은 일찍 예배에 참석하라 는 말 한마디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해야 할 몫까지 선생님이 하셨기 때문에 영계가 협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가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이끌어가는 리더에게 정말 그 사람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희생적인 마음이 있다면 비록 그 사람에게 말하지 않더라도 영계가 그 지도자의 마음, 진실을 보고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리더를 잘 따르도록 인도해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